중간에 이걸 하면은 아, 이거 새비치기 하는 거지.
이 자리가 부족해서 그런 거야. 야, 쌔비치기는 뭐냐.
아주 옛날 사람.
사라다가 일본말이지.
샐러드를 사라다라고 그러지.
샐러드를 사라다로.
옷 같은 거, 야, 사라다에 안 입고 나가냐 뭐 그런 얘기 있잖아.
아, 그 가다마이.
가다마이.
응.
사라다를 안 입고 가냐?
쓰봉.
응.
쓰봉, 쓰봉.
응.
우리가 이제 일본 식민지였기 때문에 그런 단어가 굉장히 많아. 나 어렸을 때 왔다리 갔다리라는 게 있어.
아, 예, 예.
짬뽕공 던져가지고 서로 왔다리.
그렇죠, 그렇죠.
그게 왔다 갔다라는 우리나라 의미도 있지만 일본 말로도 이따리 기따리거든.
아,
그게 왔다 갔다야. 그러니까 거기에 이따리 기따리에 우리가 왓을 넣어서 왔다리 갔다리
이따리 갔다 왔, 왔다리 갔다리.
아.
이렇게 표현한 거지.
왔다리 갔다리. 옛날엔 진짜 그 문방구. 아, 뭐, 쉬는 시간을.
자방구지.
쉬는 시간 십 분을 그렇게 알차게 보냈는데.
누구는 삼 분 늦었다고.
싸대기를 맞고. 근데 옛날에는 너무 많이 맞아. 중학교 일 학년이면 애잖아요. 꼬마애. 데인저에 대해서 이제 뭐 사건 사고가 많나 봐.
데인저가 뭐야?
위험.
위험.
Dangerous.
응.
단거 아니야?
시켰는데 내가 딱 그렇게 얘기를 하고, 왜냐면 그게 다른 기호로 안 외우면 그거를 그냥 본대로 읽, 읽잖아요.
그렇지. 파닉스를 모르면.
다 같이 웃었어. 근데 갑자기 반장 보고 그 앞에 공사장 가서 각목을 갖고 오라는 거야.
응. 그래서 맞았어?
근데 각목으로 맞았어.
미친 새끼.
야, 그게 그 선생님이 조직폭력배에 있었어. 제일 싫은 게 담궈. 이거. <laughs> 우리 담임 선생님이 그, 그 자루 때리고 이런 건 있지만 막 몽둥이로 때리진 않았어. 대신 조는 애들은 불러내. 그러면서 뭘 하냐면은 눈썹을 잡고 눈썹을 탁 잡아.
아우, 짜증나.
그러면 그, 그, 그 정도야. 지금도 그것도 폭력이라고 하겠지만.
그렇지. 다 폭력이지.
지금은 완전 폭력이지.
진짜 무식하게 때리잖아, 막. 진짜 복도 끝에서 복도까지 막 빡빡 나.
맞아, 맞아.
진짜.
그리고 때리다 보면 그 에스컬레이터가 되잖아.
아, 맞아요.
지가 지 분에 못 이겨서 뺨따기로 때리다가 나중에는 그 대걸레 자루 부숴가지고 그걸로
그렇지. 그런 건 인정. 응.
예,
때리고 그랬어. 난 그걸 너무 많이 봤어. 그래서 한 번은 애가 고막에 찢었어. 근데 그걸 엄마가 와서 얘기를 하는데 심하게 컴플레인을 못해. 왜냐하면 선생이 때렸으니까.
맞아요. 옛날에는 선생님, 이거.
그 당시엔 그랬어. 선생이 때리면 어떻게 때렸어도 용서가 되고 에이, 내 자식이 잘못했겠지. 이렇게 여겨지는 시대였지.
맞아요. 예.
선생님이랑 학생이랑 친구처럼 편하게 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래도 그 편하게 한다는 게 가리키는 사람이랑 가르침을 받는 사람의 그 레벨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요즘 이게 조금 말도 안 되게 역전이 됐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선생님이 학부형 눈치를 보고 애들 눈치를 보고 예전에 과외 선생님보다 못한 존재가 돼버린 거죠.
그렇게 된 지 꽤 오래됐지.
그러니까.
학교에선 자고 학원 가서 공부하는 거.
음.
그 이미 우리 애 학교 다닐 때도 그랬었는데 뭐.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무엇이 어떻게 잘못됐는지 그래서 이 상황이 됐는지 모르지만 어찌됐든 시대가 바뀌면 바뀐 것만큼 모든 부분이 변화되고 그에 맞춰야 되는데 교육 분야, 국방 분야 고리타분한 사람들이 많잖아.
음.
안 바뀌고 바꿔줄 생각이 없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애들이 그 사이에서 숨을 못 쉬고 군인들이 숨을 못 쉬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선생들도 그렇다는데.
어. 그러니까 젊은 선생들도 숨을 못 쉬고.
선생들도 지금 교권도 얘기를 위에다 하면은 윗사람들은 그 생활 안 했기 때문에 야, 네가 왜 그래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럼 그러니까.
아,
선생님 예전 옛날 선생님들이잖아. 그러니까 지금의 현 애들을 다 가르치질 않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는.
그렇지.
Couldn't care less about the rat race. Windows down, doing twenty in the fast lane. I'ma get there at my pace. I'm trying to slow down. All the static on the airwaves, broken signs.